자동차는 이제 문화생활 공간이자 제이의 주거 공간이다. 현대차 그룹은 최근 자동차의 정의를 새로 썼다. 더 이상 이동수단으로만 볼 게 아닌 이동시간을 재미있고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는 공간으로 보고 있는 것이다. 현대차 그룹의 지향점은 최근 G80 부분 변경 모델 시승을 통해 몸소 느낄 수 있었다. 지난 주말 매끄럽게 빠진 G80 외관을 지나 운전석에 들어섰다. 고급스러우면서도 안락한 분위기가 주행을 시작하기 전부터 편안함을 선사했다. 천연 가죽과 스웨이드로 마감한 내장재가 이 같은 느낌을 이끌어낸 듯하다. 주행 중에도 편안함이 지속될까? 시동을 걸고 나아가 봤다. 하필 평소 삼십 분이면 갈 거리가 일 시간 넘게 걸릴 정도로 꽉 막히는 주말 저녁이었다. 가다 서기를 수없이 반복했다. 울렁거릴 법도 한데 단단하면서도 부드럽게 잡히는 브레이크와 차속 및 노면에 따라 진동을 조절하는 서스펜션 덕에 안정적인 승차감이 지속됐다. 소음 유입을 최소화한 점도 정숙성을 유지하는 데 한몫했다. 사이렌과 경적, 노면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았다. G80은 이를 위해 흡음 타이어를 적용하고 실링 구조를 최적화했다. 운전자도 동승자도 슬슬 지루해질 찰나 이 열에 앉아있던 동승자가 디스플레이를 조작하기 시작했다. 이번 G80 부분 변경 모델 뒷좌석에는 십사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됐다. 후석 디스플레이에서는 넷플릭스, 유튜브 등 여러 오티티를 즐길 수 있다. 영화, 음악을 고루 경험했는데 예상 외로 만족도가 높았다. 로딩이 바로바로 재생됐고 영화관이나 공연장에서 느낄 법한 음질이 제공됐다. G80은 섬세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위해 이번 부분 변경 모델부터 뱅앤올룹슨 뱅 앤드 올룹슨 고해상도 사운드 시스템을 적용했다. 스피커는 일 열과 이 열 등에 총 열여덟 개 들어가 있다. 잘 달리는 건 기본. 도로가 뚫리면서 본격 속도를 낼 때도 안정감은 여전했다. 계속해 이어지는 편안한 승차감, 조용한 실내, 끊김없는 영상 재생 등이 바퀴 달린 고급방 하나가 통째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줬다. 음악 재생으로 변경하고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아봤다. 시승 모델인 G80 가솔린 삼 점 오 터보는 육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됐다. 최고 출력은 삼백팔십 마력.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러운 가속을, 스포츠 모드에서는 보다 힘있게 치고 나가는 순발력을 제공한다. 총 이 시간을 쉬지 않고 달렸는데도 주행 피로는 비교적 적었다. 묵직하면서도 잘 치고 나가는 주행력과 각종 운전 보조기능, 다채로운 오티티와 사운드, 그리고 아늑한 시트 등 실내 분위기가 피로를 덜게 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시작이자 심장으로 자리매김한 G80은 이번 부분 변경 모델에 온 힘을 쏟아낸 듯하다. 오천만 원 이상 가격대의 세단 구매를 앞두고 있다면 최우선으로 고려할 만한 모델이다. G80 판매 가격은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오천팔백구십만 원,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육천오백오십만 원. G80 스포츠 패키지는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육천이백구십만 원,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칠천백십만 원 등이다.